삐! 그럼 뭐야 그거 무슨 락이야?
크로스. 엄청났지? 나 잠깐 경고음 낸 거야.
나 시주고인 줄 알았어 형 처음에.
<laughs> 아이 진짜.
시스콘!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오늘 설날이죠. 이번에는 설날이란다. 오늘 설날인데 딱 이렇게 한복을 차려입고 저희가 오늘 뭐야, 빅민 형이 나갔나?
네.
왜 나갔니?
나 있는데? 나 있는데?
파티. 뭐가 빅민 형이 나간 걸로 돼 있네요. 어쨌든 설날에 네, 딱 해볼 거는 침대 전쟁입니다. 여기서 침대 전쟁이라는 게 있어 형. 나도 처음 봤는데, 자, 여기 프로토타입 4에 가서 여기 보시면 여기 4개의 게임이 있어요.
어디?
이게 제일 인기 많은 거야 형. 이게
아, 이거 새로 나왔네.
이게 제일 인기 많은 거야. 이 침대 전쟁이라고 해서 형 침대를 지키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가 들어가서 설명 줄게요. 자, 여러분들 까치까치 설날을 어저께 고요 오
네. 설날은 내일인데요.
우리 오늘이거든? 우리 설날을 오늘 이 왜 로비 갔어?
뭐야, 왜 로비야? 나 침대 전쟁이라길래 침대 우클릭했더니 나가졌구나.
아이 멍청아, 그거 나가는 케이크 그거잖아.
아니, 네가 침대 전쟁이라서 그거 눌렀지.
아니 무슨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뭐 침대를 바로 눌러.
침대. 나 지금 침대로 싸우는 줄 알고.
근데 설날은 우리나라밖에 없나? 일본이랑 중국도 있나?
중국도 있을걸?
아시아밖에 없자. 자, 이렇게 형 시작하잖아.
뭐야?
여기 보면 자원이 나오거든? 이 자원들을 스티브 여기 팀 업그레이드 말고 이 아이템 샵에서 바꿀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 보면 뭐 에메랄드, 뭐 다이아 이런 게 필요한 게 있거든? 근데 그거는 저기 왼쪽이나 오른쪽 보면 저기 다이아 모양이 있어. 저기 저런 데서 먹을 수 있어. 저런 데 저기 이어서 양털로 여기 이어서 가야 돼.
아.
그리고 이 침대를 보호해야 돼. 우리가 이거를 막으면 돼, 블록으로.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나는 블록을 이용해서 침대를 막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침대를 막아야 돼 이거.
아니, 일단 난 다이아를 얻어올게.
형, 다이아 얻어오는 것도 좋아. 다이아는 여러분들 팀 업그레이드에 아주 좋은 거라서 얻어오는 게 좋아요.
설마 벌써 활 같은 거 없겠지?
벌써 활 같은 건 없어.
쓱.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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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다이아 떨어진다, 저기.
슥, 슥, 슥. 슥, 슥.
슥 하고, 자, 여러분들 이게 진짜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검을 또 바꿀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자,
저기도 온다, 저기도 온다. 내가 먼저 다이아를 냠냠냠냠냠 4개 먹었지롱.
먹고 와서 상자에 넣어도 되고, 일단은 자, 곡괭이 들고, 자, 이게 여러분들 상대방 진영에 가서 부수면 돼요, 침대를. 그래서 가위 같은 것도 막 이런 거 팔 텐데, 예, 가위 이런 걸로 양털 막 양털로 막았으면 양털을 캐고 뭐 이러면 되는 건데, 일단 저도 양털 해보죠.
자, 나 다이아 나 지금 다이아 4개야. 나 고수다.
아, 그래? 슥, 슥. 자, 이런 식으로 저희들 레드니까 빨간색으로 양털이 생겼죠.
쓱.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막으면 돼요. 이거 너무 같은 걸로 막으면 곡괭이나 뭐 도끼가 있기 때문에 그걸 부수니까 일단은 겉모습은 다른 게 해야지.
뭐야? 뭐야? 다이아검은 에메랄드 필요하네? 나 다이아인데? 다이아는 어디다 쓰는 거야?
다이아는 팀 업그레이드. 형 옆에 있잖아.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옆에 주민.
얘에서
어우, 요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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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막
마이너 업그레이드 할까? 아니면 뭐 업그레이드 할까?
형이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거에 뭐 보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 슥,
모르겠다. 그냥 상자에 넣어놓을 테니까 알아서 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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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이 중앙에 에메랄드가 있어요, 형.
아, 그래?
우리가 가려면 중앙으로 가야 돼.
골드는 어디? 골드 있니? 골드 있니? 골드?
왜?
아, 있다. 나왔다, 나왔다.
저기 또 먹으라니까 중앙에?
응, 나왔네 방금.
슥. 자, 이 골드로 뭘 할 수 있느냐? 이런 철검을 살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돌검 넣고 효율 넣고, 잠깐만. 이쪽을 이었지? 자, 일단은 다이아몬드 또 먹으러 갑시다. 여러분들 다이아몬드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팀게임이기 때문에.
왜 없지? 다이아, 아, 있지? 그렇지, 오케이.
슥슥슥. 자, 이 중앙으로 또 갈 수 있네, 일로.
근데 죽으면 어떻게 돼?
잠깐만. 죽으면은 살아나 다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나 에메랄드.
근데 침대 부서지고 죽으면은 끝나.
오케이, 나 그럼 에메랄드 먹으러 갔다 올게.
에메랄드 중앙이야. 중앙에 이어서 가면 돼.
오케이.
비밀 형이 절로 가네요. 좋아. 일단 나도 이쪽으로 가야겠다. 슥, 슥, 슥.
슥, 이런 건 게릴라지. 슥, 슥, 슥.
이게 쳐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들이 저 다이아몬드가 가장 중요한데 다이아몬드로 먹으러 갈까? 왜 다이아몬드를 먹으러 가야겠다.
아, 내 거여서 떨어졌어!
아, 형 떨어지면 템 다 잃는다. 참고로.
아니, 렉 때문에 갑자기 뒤로 쑥 와줬어.
다 잃은 거 아니지?
저기, 적팀 있다, 적팀 있다, 적팀 온다. 적팀 온다.
그래? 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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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구면 돼.
아, 제 아이템 있어. 풀 세트이야.
슥슥. 자, 일단
아, 내가 저기 일어났는데 다. 아, 짜증나.
다이아 6개네. 자, 팀 업그레이드가 있을 텐데. 자, 여기서 보면 여러분들 갑옷 업그레이드 하면 저희에게 보호 1씩 생겨요. 갑옷에.
아, 내가 중앙으로 이어놨는데 제가 막고 있어, 약올라.
슥. <laughs> 자, 저도 딱 이거 하고 갑옷, 갑옷, 갑옷. 갑옷이 골드랑 에메랄드, 에메랄드 6개. 에메랄드 6개면 다이아 갑옷을 입을 수 있네요. 바지랑 신발. 자, 이것도
아, 나쁜 놈.
졌니? 자, 이 가위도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야, 올라왔잖아 적팀.
이 녀석 가만 안 둔다 내가. 저 혼자.
잘 가라 어리석은 녀석, 어리석은 녀석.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바뀌었어?
아, 뭐야, 비코라. 알았어,
야, 니가 먼저 데려왔잖아, 쟤. 빨리 잡아 저거.
내가 지키고 있을게.
니가 싼 또 니가 치워.
쟤 딴 데 간다. 오케이, 딴 데 갔으니까 난 다이아 먹으러 가야지. <laughs> 쓱, 쓱.
저 다이아만 먹을 줄 알고. 제가
아니, 에메랄드도 먹으러 가겠다.
막대기가 아마 여기 있을 텐데. 예, 이거 골드 10개로 먹었네. 좋아, 좋아.
헛, 에메랄드 하나 쓱.
일단 돌검이라도 껴서 제가 이거 좀 먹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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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제가 자기 집으로 갔네, 저걸로. 아, 저런 걸로 부셔야 하거든요. 아니면, 왜냐면 저거 다시 타고 돌아올 수 있어서.
뭐야?
뭐야, 누구 죽었나? 뭐야, 우리 침대 부서졌어.
어?
어?
뭐야? 누구 있어? 여기?
아닌데? 들어올 사람이 없는데? 들어간 흔적도 없는데?
뭐야, 말이 안 되는데?
뭐지?
어?
왜 우리 팀이 부셨니? 야, 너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에이, 설마.
아닌데? 팀원이 부술 수 없을 텐데?
말도 안 돼.
이렇게 된 거 살아남아야 한다. 어쩔 수 없구만. 슥.
뭐야, 우리 집 나갔어.
뭐야, 얘가 부수고 나갔나?
아!
뭐지? 저희 아무도 없었거든요, 여기? 올 사람이 없었는데? 아, 얘가 부쉈나 보다.
누구?
아, 얘 들어갔다가 부쉈네.
아, 어떻게 들어갔어?
쟤, 아, 열받네, 쟤.
아!
야, 여기 이렇게 딱 몰래 뚫고 가가지고 여기 레드로 딱 해놔놓고.
저거 녹색이지, 저거.
아,
내가 가만두지 않는다, 저거.
오케이, 쟤 죽었다. 형, 따라와봐. 안 되겠어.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은 가위를 사자. 가위. 가위 사야 돼. 가위를 사. 슥.
가위가 툴에 있어. 툴에.
어휴, 나 부족해.
자, 20개 사고.
철.
자, 혹시 모르니까 돌곡괭이 업그레이드 된 거 사고. 너 죽었다. 도끼도 파나?
가만두지 않는다 이것들. 일로 와.
기다려봐. 자, 포션 필요 없고, TNT 필요 없고. 자, 야, 너는 보자. 일단은 가위 샀지, 형.
어.
몰래 가, 몰래, 몰래.
여기 아니네. 중앙으로 가서 니 절로 가자.
일로와, 일로와. 내 이길 수 있어.
거기 아니야. 그쪽 블루야.
아, 블루네? 아이, 블루는 안 없애도 돼. 저 그린을 없애야 돼, 그린.
자, 조심, 조심, 조심. 몰래 몰래.
슥, 슥. 아, 옐로우, 쟤 무시해. 슥, 슥. 그린이구만.
가자. 도대체 약집이다. 가자.
가자, 가자. 야, 그린 애들 없네. 얘네들 지금 놀러 댕기느라.
너만 그린 너네만 내가 잡는다. 너네만 잡는다.
너네만 잡는다. 너네만 잡는다.
어떻게든 너네만. 어이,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빨리, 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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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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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부셨다. 오케이, 부셨다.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laughs>
후후!
야구르지롱 야구르지롱.
후후!
왔다. 와, 와, 죽을 뻔했어.
아! 아! 잡았다. 한 명 잡았어.
한 명이 나 쫓고 있어. 한 명이. 오, 걔 잡았구나. 좀 전에.
형, 침대 들고 있어?
오케이. 아니다. 부시니까 사라진 것 같은데?
아, 그래? 오케이. 자, 일단 복수 성공할 거야. 형, 블루도 부수자. <laughs> 아, 블루 부서져 있네.
아, 일단 돌아가서 장비를 좀 맞추는 게 낫지 않을까?
옐로우만 살아있네. 장비? 일단 집에 돌아가자, 그럼. 슥. 일단 미션 성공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여기 17초 후에 에메랄드 생성돼. 밑에.
슥. 슥, 슥.
먹어봐.
슥. 아, 한 개밖에 없어. 가자.
야야야, 먹어야지. 그래도 나 하나 있고 저 안에 하나 더 있어. 4개면 다이아검이란 말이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4개 모았다. 4개 모았다. 가자, 가자.
난 돌검이요. 슥.
끝났다, 끝났다. 이제 이겼다 이거.
슥.
다이아검 딱 먹고.
여기는 우리 기지다. 다이아 먹었어, 형? 다이아 상자에 넣어놔.
오케이.
어쨌든 우리가 지금 그린한테 당한 거 여러분들 복수했습니다. 그린 한 명 남았어요. <laughs> 어리석은 녀석들.
비코나 잠깐 망봐봐.
슥.
야, 이거 먹어라. 슥. 안을 확인해라.
오, 나이스. 뭐야, 다이아 어디 갔니?
응? 다이아? 다이아 여기 있어. 슥. 다이아 9개 넣어놨어?
잠깐만, 이거를 이제 뭐 어디다 써야지? 슥, 갑옷. 갑옷 업그레이드 에메랄드 6개가 이제 다이아 갑옷이고, 지금 검은 있고요. 화살이 있어야 할까? 활,
없어도 될 것 같아. 굳이. 우리 그지라 굳이 필요한가 싶네.
골드.
일단은 나 샀어, 활. 쓱.
아, 근데 일단 아무도 옐로우를 건드릴 엄두를 못 내네.
지금 죽으면 끝나니까. 이거 9개나 있네?
그러니까. 응, 많다니까?
다이아? 여기 팀 업그레이드. 잠깐만, 아이, 나와봐. 쓱. 이제 뭘 업그레이드 해야 할까? 저항 업그레이드. 보자. Bed regeneration. 이미 죽었고, 우리 침대는? 이거 날카로움 1 붙는 거다. 오케이. 샀다.
Nice, nice, nice!
날카 1 붙었고요, 지금.
다이아.
그린팀 죽었다.
나이스! <laughs> 우리 약 올리더니.
우리 막, 죽이려고 하더니 계속. 잘 됐다.
지금 다이아 하나 또 먹었어.
오케이. 저 오른쪽에 다이아 그 먹는 지점이 하나 더 있긴 하거든?
근데 저기는 노란색이 차지했어! 저 투명이야! 여기 투명 있어, 투명! 누가! 투명 돼서 나 지금 죽인다, 누가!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니, 누가 막대기로 투명이처럼 날 때려! 들어갈게.
안 돼요!
비코라!
아, 형 도와주려다가.
아, 내 밀치기가 사기네, 이거.
아, 쟤 우리 다이아까지 먹으려고 지금.
아야, 노란색이 그랬지, 노란색.
형, 복수하러 가. 아, 내가 침대라도 부셔.
오케이, 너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침대라도 부수고 만다, 내가.
가라.
슥, 헛, 헛, 헛.
쟤다, 쟤다. 쟤 형이 나 죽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슥.
여기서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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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위로, 헛, 야마카시.
잘했어, 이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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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laughs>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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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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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저기 누가 있다.
올라가, 슥.
이러면 좀 곤란한데.
슥. 형, 하얀 거로 터뜨린다.
뭐야 저거? 스킬 쓰는데 저거?
아니야, 저 산 거야, 하얀 거.
아니. 아, 딴 데 좀 가라. 아이고. 블루 둘이는 안 왔잖아, 블루.
블루가 안 오니까 가만히 있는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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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형, 내려갔다 어떻게 내려가려고?
이렇게. 안돼!
안 돼! 뭐 하는 거야, 이 바보야! 이미 경계였는데.
치사하게 지키고 있다니.
아, 여러분들, 그래도 저희가 첫 번째 탈락이 아니에요.
그럼
두 번째 탈락입니다, 여러분들. 침대는 거의, 그린이 거의 첫 번째로 부쉈지만,
우리의 적은 처치했어.
우리의 적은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적은 그린이었기 때문에, 그린을 여러분들 처치하는데 성공했고요. 그건 형, 그건 다행이야. 우리가 그린 없앴잖아.
그럼 아니면 얼마나 억울할 뻔했어.
그래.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본 베드워스 침대 전쟁이고요. 침대를 지키는 것도 중요하고 저기 뭐 다이아나 에메랄드 먹는 것도 중요해서 이게 신경 쓸 게 많아서 진짜 참 <laughs> 어려운 게임인데 형 그래도 우리 진짜 잘했다.
그래, 아니까.
일단 여러분들 설날 잘 보내시고요. 저희는 이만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그래.
끝!